아니야, 이러면 안 된다고 당신.
아니, 그러니까 제가
내가 국회의원 3번 해서
아니, 저도 저 언론이나 이걸 봐서 잘 알고 있습니다. 하시라고 했는데 그걸 위반하셨잖아요.
찍으시고 딴 데 유출하시면 안 돼요.
집에 가잖아.
이거 초상권 다
집에 가는 길인데 왜? 그만.
일단 저기 그러면 저기 저 할머니 먼저
일단
유출하시면 안 돼요.
일단 할머니 이쪽으로 하세요.
말도 안 되는 짓을 하고 있네.
이쪽으로.
어디라고 와가지고 말이야. 나보고 왜 가자 그래?
그러니까
제가 강제로 선생님한테
강제가 아니라 왜 가자 그러냐고.
아까 강제라 그랬잖아 아까.
아니 그러니까 해주시면 감사하다 이 말이죠.
이유가 뭐냐 말이야. 막 왜 감사한 거야? 경찰이 뭐 하는 거냐고.
알겠습니다. 네, 죄송합니다.
사람을 뭐라고 말이야.
뭐 여기 도움을 저희들한테 제가 도움 요청했는데 그것만 자 서울 영등포경찰서 예, 제가 압니다.
친구들 내 말은 나는 알 수 있잖아. 나는 저 김문수 왜 그런데 영등포 경찰서요?
예.
근데 왜 나를 가자 그러는지 이유를 이야기해보라고.
같이 오셨지 않습니까?
같이 가면 다 잡아가요?
아니, 제가 강제로 가자는 게 아니라 이왕이면은
여기 지금 지하철 타고 간다. 아니 정부 경찰만 가자 그러면 의미가 있든지 뭘 해야지. 나보고 내가 김문수인데 왜 가자 그러냐고.
제가 그래서 그냥 강제로 선생님을 모시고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?
언제부터 대한민국 경찰이 난 병장까지 생겼어.
아유, 저희들도 이거 처음입니다.
아 지금 가면 지가 생겨.
저희들도 코로나 때문에 처음이에요, 이런 경우. 했는지 혹시 뭐
치고 가자고.
부장님, 저기 뭐 저 오해하지 마시고.
오해가 아니야. 이러면 안 된다고 당신.
아니, 그러니까 제가 강제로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?
아니 국회에서 날 지금 통과하는데 내가 가서 내가 국회의원 3번 했어.
내가 국회의원 3번 했어.
아니, 저도 저 언론이나 이걸 봐서 잘 알고 있습니다.